그리고 다음 날인 9월 2일 일본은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. 생각해보면 이상한 일입니다. 자연재해가 발생했는데 계엄령이 왜 필요했을까요? 그런데 이 계엄령 하에서 일어난 일은 반인륜적인 대학살이었습니다. 이른바 간토대학살.
여기 좀 봐봐. 또 땅콩 먹어? <laughs> 와, 그 하나를 먹기 위해서 대단하다.
인내심.
이래서 요즘 똥을 잘 싸나. 오, 우와, 대단하다. 찝었어. 아우, 대단하다. 아, 대단해.
인내심 대단해.
떡 먹을까, 떡? 이따가 이제 말고 떡 먹자. 와. 두부를 만들어버렸네.
네.
아, 대단하다. 그죠?
자, 운동 좀 할게요. 자, 다리 쭉. 자, 하나, 둘, 잘한다. 셋, <laughs> 넷, 다섯, 그렇지. 여섯, 오, 높이 올라가시네요. 일곱, 여덟, 다리 들어줘. 힘들어다. 아, 여덟, 여기서 다리 쭉. 일곱, 그렇지. 여덟, 다리 쭉. 다리 쭉. 다리 하지 마. 쭉 펴. 여덟.
그것을 딱
아, 운동 안 끝났어.
순서를 하고 보여주고 또 그래야지.
아홉, 열. 저것 좀 봐. 벌레 좀 봐. 사슴벌레. 하나. 저거 좀 봐. 열둘. 열셋. 다리 쭉.
이래. 이렇게.
똑똑해. 열셋. 열넷. 열다섯. 열여섯. 열일곱. 열여덟. 열아홉. 오, 높이 올라간다. 스물. 오, 높이 올라간다. 오, 와. 딱 버텨봐. 오, 잘하는데? 저 벌레 봐. 사슴벌레래. 자, 오늘 운동.
비록 저게 펴면 못이
안녕. 읽으세요, 책.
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.
아, 천천히 할까요?
이거에는 뭐가
아, 여기요? 기저귀요? 물이랑 있죠?
나의 이름은, 나의 이름은 방조 박중수, 박중수, 예, 박종수 이빔입니다. 예. 나의 이름은 박종수입니다.
<laughs> 맛이 있어요? 몸에 좋은 거예요? 나도 먹었어요? 응, 어여 먹어. 피부 좋아지려면 먹어야 돼. 맞아. 피부가 좋아져야죠? 지금처럼 주름이 별로 없고, 얼굴이 더 하얘져야 되니까. <laughs> 아빠, 멋있다. 머리 지금 깎고 있어.
멋있었습니다. 멤버들한테 먹거리 대접하기 한 번에 두 가지 올리면 참 대단합니다. 네.